저는 오늘 아, 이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정말 힘든 상황 가운데서 아, 이 감사절을 아, 보내면서 아, 다시 한번 아, 이런 환난 가운데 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이루 말할 수 없고, 그리고 어, 정말 이렇게 나의 사역을 돕고 동역하는 이런 모든 성도들, 우리 귀한 동역자들을 생각하니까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이 사도 바울이 정말 그런 동역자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정말 우리가 감사할 이 은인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 마음에 더 감사가 넘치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첫째는 사도 바울은 과거와 현재 자신의 선교 사역을 도운 동역자들과 성도들에게 깊이 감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바울은 많은 동역자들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대단한 능력을 받은 사람입니다. 영적인 능력이 그에게, 영적인 은사들이 그에게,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은사가 엄청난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그는 헬라 철학의 석학이었고 그의 삶 가운데, 그의 사역 가운데 나타난 많은 정말 성령의 열매들을 보면 사도 바울은 정말 대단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동역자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자신은 지금 이렇게 수십 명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이렇게 사역을 위해서 도운 이 동역자들을 정말 깊이 감사하면서 이 이름들을 하나씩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첫째는 뵈뵈를 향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일 절로 이 절 보면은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천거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이 뵈뵈는 겐그리아 교회의 여자 성도였습니다. 이 편지 로마서를 이제 로마에 전달하는 일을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 않겠어요? 그 중에 이 뵈뵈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만큼 이 뵈뵈를 신뢰했습니다. 아, 여자 성도였지만은 여러분, 고린도에서 로마에게, 로마에까지 가서 이 로마서를 전달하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고린도에서 로마까지 약 천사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한 팔백칠십 마일 정도 되는데, 그때 당시 교통수단이 그렇게 에, 에, 별로 편리하게 에, 발달되지 않았을 때니까 보통 우편이 전달된다는 것이 에, 사람들의 인편을 통해서 또 어느 지역까지, 또 어느 지역에선 또, 어, 다른 지역까지 이렇게 먼 지역들은 전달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 자체를 가지고 정말 그 로마까지 가는 그 일을 뵈뵈에게 맡긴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여기서 이 절 말씀을 보면 그랬습니다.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 여자 성도였지만은 정말 사도 바울과 이 바울의 동역자들 사역하는데 귀한 후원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물심양면으로 사도 바울 선교 사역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후원했던 동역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뵈뵈는 아, 집사님일 수도 있고 권사님일 수도 있겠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뵈뵈 같은 집사님, 권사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은 다 이 뵈뵈 집사님, 뵈뵈 권사님이에요. 한번 옆 사람 뵈뵈 권사님, 뵈뵈 집사님, 할렐루야. 두 번째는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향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삼 절로 사 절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하느니라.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원래 로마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 황제 글라우디오 때에 유대인들을 다 추방시켰습니다. 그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고린도 지역으로 이주해 왔던 거죠. 그러면서 천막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도 바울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죠. 그때부터 이 바울을 도와서 복음 사역을 어, 감당하는데, 이 사 절 말씀 보면 정말 목숨을 내놓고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도왔던 거예요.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에게 감사하네. 그러니까 바울의 이 선교 여행에 있어서 정말 엄청난 선교 사역의 후원자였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늘 기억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 없겠죠. 여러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같이 정말 귀한 선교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은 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성도들이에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성도들. 할렐루야. 세 번째는 이 에베네도를 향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보면 나의 사랑하는 에베네도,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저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니라. 여러분, 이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처음 예수 믿은 사람입니다. 그때 은혜 받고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계속 사역을 도왔던 거예요. 이 동역하면서. 그러니까 이 에베네도도 잊을 수 없는 사람이죠. 네 번째는 이 여성 동역자 마리아를 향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보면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이 마리아도 정말 성도들을 위해서 아주 귀하게 헌신적으로 교회를 섬긴 여성 지도자였습니다. 또 다섯 번째는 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부부를 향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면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사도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사실 이 부부는 사도 바울보다 먼저 예수 믿었고 또 이미 정말 사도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그런 동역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을 만나서 바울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사역하면서 감옥에까지 같이 갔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감옥 동지, 그만큼 참 귀하게 복음 사역을 위해서 함께 고난을 당하면서 동역했던 아주 귀한 성도였습니다. 그래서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여섯 번째는 바울과 직접 동역하지는 않았지만 로마의 아는 성도들, 수고하는 지도자들을 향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 많은 사람들의 이 이름들을 열거하면서 바울은 내 사랑하는 아무개, 그 마음 가운데 정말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이 마음에 고맙고 감사한 그런 마음을 전달하고 있는 거죠. 일곱 번째는 현재 바울이 이 편지를 쓰면서 거주하고 있는 고린도에서의 동역자들을 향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 보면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대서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 식주인 가이오도 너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제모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에게 문안하니라. 한 교회가 세워져서 참 사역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참 많은 성도들의 이 동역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름다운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귀하게 정말 자신의 사역을 돕고 함께 동역하는 그런 사랑하는 형제들을 향해서 그 마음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도 바울은 참 귀한 아, 주의 종이죠. 그리고 선교사에게 엄청난 열매가 맺어지는 그런 귀한 사역을 감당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이렇게 많은 동역자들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런 동역자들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이렇게 귀한 동역자들이 있음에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동역자와 형제로 축복하셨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지금 삼십사 명과 그의 더 많은 동역자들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렇게 귀한 형제들을 허락해 주셨듯이 우리에게도 많은 동역자와, 동역자와 형제들을 허락해 주셨다 하는 것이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 아담을 창조하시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바로 하와를 지어서 가정을 세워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많은 동역자 가운데 가장 감사해야 될 동역자는 바로 부부입니다. 또 이 부부를 통해서 자녀를 낳았죠. 우리 자녀들이 또 형제가 있고 부모가 생겼어요. 이것을 바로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 가족이 다 동역자가 된. 그래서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을 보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오늘날까지 아주 귀한 사람들을 천사같이 다 붙여주셔서 지금까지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하도록 은혜를 주셨는데 그 첫째가 바로 우리 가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그 가족들에 대해서 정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팬데믹 가운데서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것은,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이렇게 허락해 주시고 이 가정이 바로 나의 진정한 동역자다. 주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한 진정한 형제다. 여러분, 이제 예수 믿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구원받고 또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귀한 동역자를 허락해 주셨을 뿐 아니라 이제는 교회 공동체를 세우게 해주신 거예요. 이 에클레시아, 교회는 세상에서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모임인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만난 이 영적인 형제 자매들, 주 안에서 만난 이 영적인 형제 자매들은 너무 소중한 동역자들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사실 결혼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자식도 없어요. 아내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로마서 십육 장을 보면 이 바울은 교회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영적인 가족을 얻었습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요, 사실 육신의 그런 가족보다도 교회를 통해서 주 안에서 만난 그런 성도의 가족이 더 뜨겁고 더 정말 그렇게 사랑의 관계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공동체가 될 때가 참 많아요. 이 사도 바울은 자기는 사실 싱글로 그냥 평생 그렇게 살았지만은 영적인 가족이 이렇게 많이 생겨진 것을 그는 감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통해서 또 가정교회, 그룹, 또 부서에서 만난 그 귀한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얼마나 귀한 동역자들을 만난 것이 감사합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동역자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신앙이 성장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거지. 서로 동역자들, 서로 주 안에서 만난 형제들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로 우리 스스로 이렇게 성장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로마서 십육 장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소중하고 어, 귀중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서신을 읽어보면 백 번이 넘는 그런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 반복되는 단어가 알렐론, 즉 서로라는 단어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서로 돕고, 계속 이 서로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서로 연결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서로 하나로 연결돼서 서로 함께 동역하게 되었을 때 이 세상의 사탄 마귀가 공격하고 흑 엄청난 그런 환난과 시험이 닥쳐와도 이렇게 연합된 공동체는 무너뜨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서로 연합하고 하나 되어지는 이런 동역자가 되어지는 것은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귀한 성도들, 귀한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내 주변의 동역자들과의 연합사역, 주변의 형제들의 사랑을 귀중히 여기고 감사해야 합니다. 자, 십육 장에 보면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는데 바울은 그들을 향한 이 깊은 사랑을 표현하면서 나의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라는 말이 네 번씩이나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고요. 동역자, 또 나의 라고 하는 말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안부이지만은 이 바울의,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아, 동역자에 대한 고마움이 있어요. 그 정말 귀한 성도들, 이 동역자들에 대해서 이 감사하는 마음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실은 사도 바울도 영적으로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말씀을 가지고 단호하게 예, 판단하고 그 다음에 비판할 때는 상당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 일자 선교 여행 때 그 선교지에서 무단 이탈했던 이 마가 문제 때문에 정말 자기의 가장 귀한 동역자인 바나바하고 대판 싸우고 피차 갈라서는 이런 아픔이 있었어요. 그, 그만큼 사도 바울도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바울은 정말 오늘 이 로마서 십육 장을 읽어보면 얼마나 이 바울의 마음 가운데 이 겸손과 그리고 정말 신뢰와 그리고 감사가 그의 마음 가운데 아주 넘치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는 동역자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서로 함께 연합하고 함께 동역하는 정말 형제들에 대해서 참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존경을 표현하는 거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신뢰하는 그러한 겸손이 있을 때 감사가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참 이렇게 연합이 잘 안 되고 분열되어지는 그런 이유가 뭔지 압니까? 그것은 사실 예, 교만 때문입니다. 그 교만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잠시 잊어버리면 교만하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생각할 때 많은 성도들이 또 동역자들이 이 분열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그 이유가 뭘까? 그것을 살펴보면은요, 무슨 교리 문제 때문에 또 성경 해석 때문에 막 서로 의견이 달라서 거기서 분열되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대부분 아주 사소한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예, 다치고 그리고 어, 또 마음 가운데 불편한 일들이 생겨져서 거기서부터 어, 나눠지는 이런 일들이 생겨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감사해야 되는데 아주 작은 어떤 일로 인해서 불편함이 생겨졌을 때 마음 문이 닫혀지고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사실 큰 걸 잃어버리는 겁니다. 정말 큰 것을 놓쳐버리는 거죠. 항상 우리는 본전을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본전은 영원히 저주받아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요. 바로 그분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나를 선택해 주신 이 은혜, 구원해 주신 이 은혜가 아니었으면 내가 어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으며, 내가 어찌 정말 이렇게 강단에도 설 수 있겠으며 하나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의 본전을 생각하면요, 어떤 경우도 조그만 사소한 일 때문에 절대로 큰 것을 놓치는 감사를 잃어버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떤 선장이 이제 항해를 하는 가운데 보니까는 어느 한 배가 침몰되어져서 막 그곳에서 사람들이 어? 바다에 빠진 거예요. 이쪽 저쪽에서 아우성을 칩니다. 살려달라고. 그래서 이 배가 가서 그 물에 빠진 사람을 다 건져준 거예요. 살려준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사람들에게 이제 구호품을 나눠주는 거예요. 예. 그 구호품을 나눠주면서 어, 보살펴 주는데 그 구호품 가지고 서로 싸우는 겁니다. 서로 어, 이것이 내 것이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불만이 선장에게로 간 거예요. 뭐냐면 구호품을 이런 걸 주냐고. 그러면서 막 그렇게 선장을 향해서 비난할 때 선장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참 힘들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본전을 생각하면 영원히 저주받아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살려주시고 나에게 너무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계신데, 정말 내가 살아가면서 정말 겪게 되는 작은 불편과 또 나에게 정말 닥쳐온 조그만한 시험 때문에 큰 것을 잃어버리는, 감사를 잃어버린다면 이것은 참으로 어이없는 낭패를 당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엄청난 선교를 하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사역을 이루어 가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에 지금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정말 자기의 사역을 도와줬던 사람들을 하나도 잊지 않고 그 마음에 정말 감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감사가 있어야 돼요. 나를 도와준 사람들, 나에게 정말 나의 손을 잡아주고 내가 힘들 때 나를 나에게 예, 격려해주고 그리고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내가 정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줬던 사람, 그런 모든 내 일생에 정말 도움을 줬던 사람들, 하나님에게도 감사하지만 사람에게도, 나에게 도움을 줬던 사람에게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대단히 영적인 사람이지만 이 로마서 십육 장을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동역자와 성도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다른 동역자, 성도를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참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그래도 나를 도와준 분들을 생각하면요, 아, 이 마음에 감사가 있잖아요. 이 감사가 있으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정말 십일월 한 달만 우리가 감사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평생이 이렇게 바울처럼 환난 중에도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귀한 가정이 있는 것이 감사, 가족이 있는 것이 감사, 그리고 영적인 이 공동체, 우리 은혜교회 이 귀한 성도들, 이 아름다운 성도들, 이 귀한 영적인 공동체가 있는 것이 감사하고, 우리 귀한 목사님들, 귀한 선교사님들, 우리를 붙들어 줄 수 있는 이런 울타리를 만들어 주신 하나님, 그리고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 우리가 끊임없이 감사할 수 있는 이런 신앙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평생이 이렇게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